네, 자, 오늘은 그 이차함수, 우리가 배운 이차함수에 대해서 조금씩 그 변형된 식의 분석을 배워보게 될 거예요. 어, 사실은 지금 백삼십일 페이지 우리가 지금 보게 되겠죠. 개념 사, 개념 오, 개념 육까지가 실은 한 번의 강의가 될 수 있거든요. 어, 제가 이거를 따로 나눠서 할까 하다가 그냥 한 번에 할게요. 자, 여기서 이제 배울 건 뭐냐면, 어, 평행이동이라는 거예요. 평행이동. 어, 우리가 배워놓은 이런 이차함수들이 있죠. 이런 이차함수의 모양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평행이동이, 평행이동이 되는 경우에 식이 어떻게 달라지고, 그리고 이런, 어, 분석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공부해 보게 될 거예요. 자, 얘, 이 그래프를, 어, 만약에, 어, X축의 방향으로 이만큼 평행이동을 한다, 이런 표현이 있거든요. 그럼 뭘 의미하느냐면 오른쪽으로 두 칸 간다라는 얘기예요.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다. 그 얘기는 왼쪽으로 세 칸 간다라는 얘기입니다. 괜찮으세요?
네.
자, Y축 방향의 평행이동, 그러면 위아래로 움직이는 겁니다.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다. 그 얘기는 위로 세 칸 올라간다는 얘기입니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한다. 그 얘기는 아래로 네 칸 내려간다는 얘기죠. 괜찮습니까?
네.
그런 평행이동에 따라서 이런 그래프들에 대해서 우리가 했던 분석, 그러니까 꼭지점이나 아니면 축의 방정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 그리고 이 이차함수의 식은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얘기해 보게 될 겁니다. 여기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을 잠깐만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자, 평행이동, 그러니까 모양은 그대로, 그러니까 그래프의 볼록한 방향이나, 어, 폭은 그대로 있는데, 어, 평행이동을 자, X축 방향으로 삼만큼, 어, 평행이동을 한다 라는 것에 대한 평, 어, 평행이동을 한다. 어, 이 표현은 뭘 의미하느냐면 오른쪽으로 삼만큼 간다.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어, 세 칸 간다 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오른쪽으로 삼만큼 간다. 아, 플러스 삼이라고 안 하고 그냥, 어, 세 칸이라고 할게요. 만약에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사만큼 평행이동을 한다 라는 건 어떤 표현이 되는 것인가? 얘는 왼쪽으로 간다는 얘기입니다. 왼쪽으로 네 칸을 간다라는 표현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다음에 Y축 방향의 평행이동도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잠시만 분필이 떨어져서. 자, 만약에 Y축 방향으로, Y축 방향으로 플러스 일만큼 간다. 이 얘기는요, 어, 위로 한 칸 올라갔다라는 얘기를 한다 이거죠. 위로 한 칸 올라간다 라는 표현을 하는 것이다.
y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라는 얘기는 아래로 다섯 칸 내려갔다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아래로 어, 다섯 칸 내려갔다라는 의미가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평행이동 때문에 식이 어떻게 달라지느냐를 말씀드려 보도록 할게요. 어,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먼저 y축 방향으로, 즉 이제 우리가 흔히 q만큼이라고 쓰거든요. 제가 q를 이렇게 써요, 여러분. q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그래프가 어떻게 달라지느냐. 뭐 q가 이제 양수면 위로 올라가는 거고 음수면 아래로 내려가게 되겠죠. 그래프가 어떻게 달라지느냐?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q가 돼요. 음. 하나 더 얘기해 볼게요. 만약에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x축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그래프의 식은 어떻게 달라지게 되겠는가? 어, y는 하고 여기 a하고 이 x가 x 마이너스 p로 바뀌게 돼요. 여기서부터 약간 이상해지죠. 자, 이 식이 바뀌는 원리를 말씀드릴게요. 규칙을 일단 말씀드릴게요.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은 요 식에서의 y가 y 빼기 q로 바뀌어요. 그래서 이 y가 y 빼기 q로 바뀌어서 빼기 q가 넘어와서 결과적으로 이렇게 돼요. 여기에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바뀐다. 그러면 이 식에서 x가 x 빼기 p로 바뀌어요. 그래서 여기에는 이 x의 제곱이 x 빼기 p의 제곱이 돼요. 일단은 왜 어, y축의 방향으로 q만큼 가는데 y라는 문자가 y 마이너스 q가 되는지, 그리고 왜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가는데 식에서는 x가 x 마이너스 p로 바뀌었는지는 제가 잠시 후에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은 받아들여 주세요. 제가 분명히 설명을 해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평행 이동하는 것만큼 이렇게 식이 바뀐다 말이에요. 자, 이것에 대한 예를 제가 좀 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칠판을 여기다 좀 지우고 보겠습니다. 자, 보시면 음, 여기다 볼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x축, y축이 있어요. 여기 이래서 여기 이렇게 y는 이엑스 제곱의 그래프가 있어요. 얘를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을 해볼게요. 그러면 위로 세 칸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그래프는 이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러면 식이 어떻게 달라지느냐? 얘를 이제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을 한 거니까 y가 뭐로 바뀐다고요? y 빼기 삼으로 바뀐다. 빼기 삼이 넘어보면 결과적으로 y는 이 엑스 제곱 더하기 삼으로 바뀐다. 이렇게 바뀐다는 얘기예요. 식이 바뀔 때에는. 자, 여기 이 바뀐 그래프의 꼭지점의 좌표는 뭐가 될까요?
영,
영 콤마 삼이 되겠죠. 괜찮으세요? 얘는 자, 일단 이 바뀌기 전에는 y축이 대칭축이었죠. 위로 올라간 애는 대칭축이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해요. 얘도 축의 방정식은 뭐예요? 축의 방정식은 얘랑 똑같은 x는 영인 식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바뀌어있는 얘는 자, 꼭지점의 좌표가 얘는 영 콤마 영이었는데 얘의 꼭지점은 영 콤마 q가 됐을 거라는 거예요. 그리고 위아래로는 움직여봤자 대칭축은 변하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축의 방정식은 어, x는 영 이렇게 변화가 없을 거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평행이동도 제가 한번 예를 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다 볼까요? 그 평행이동의 예는요. 저기 이렇게 해서 y는 여기 x, y축이 x축이 있고 여기 이렇게 y는 이 엑스제곱의 그래프가 있어요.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시켜 볼게요. 그럼 그래프가 이렇게 만들어지게 됐을 겁니다. 자, 이렇게 x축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을 했다 이겁니다. 그럼 일단 자, 바뀌어있는 이 그래프의 식은요. 앞에 보셔야죠. 자, 여기에는 x가 뭐로 바뀐다고요? x, 그죠? x 빼기 사로 바뀌어요. 그래서 얘는 y는 이 곱하기 x제곱이 아니라 x 빼기 사의 제곱으로 바뀌어요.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 될까요?
어,
여기죠. 네, 사 콤마 영이 돼요. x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하는 것만큼 꼭지점의 좌표가 바뀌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는 대칭축이 x는 영이었어요. 얘의 대칭축은 아마 이 선이 될 겁니다. 얘는 대칭축이 변하는군요. 대칭축은 x는 몇이 될까요? 사가 될 겁니다. 여기서 그러니까 축의 방정식은 x는 사가 될 거다 이겁니다. 자, 여기 와서 이제 분석을 해보죠. 이 바뀐 그래프의 꼭지점은 x축으로 p만큼 갔기 때문에 영 콤마 영에서 p, 영으로 바뀌게 되는군요.
어, 축의 방정식도 변했죠. 축의 방정식도. 어떻게 변했냐 하면, 자, 여기 보시면 x는 이, 얘, 얘, 얘 축의 방정식 x는 사가 됐죠. x축의 방향으로 사만큼 평행이동을 하니까, 얘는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하니까 축의 방정식은 x는 p인 선이 될 겁니다. 이게 은근 헷갈리거든요. 일단 우리가 잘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볼게요. 여기서는 영, q를 떠올리는 게 별로 어렵지 않아요. 영, 영에서 y축으로 q만큼 평행이동했으니까 영, q가 됐죠. 축의 방정식도 변하지 않았죠. 여기는 꼭지점, 자, X, x축의 방향으로 P, 그리고 축의 방정식도 x는 p가 됐잖아요. 그건 뭘 떠올리면 연상하기 편하냐? 바로 요만큼이 영이다라는 식을 떠올리면 연상하기 편해요. 얘가 영이 되려면 x는 얼마예요?
어, P.
P. 그게 바로 꼭지점의 x좌표인 거죠. 그리고 x는 p라는 그 식이 뭐가 되는, 뭐가 되는 거예요? 축의 방정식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식이 있으면, 어! 이걸 얘가 영일 때 x가 얼마예요? 그게 꼭지점의 x좌표. 사 영. 그리고 x는 사라는 그 식이 바로 축의 방정식이 되더라 라는 얘기입니다. 자, 지금 다소 혼란스러우실 수 있는데, 자, 어떤 이차함수의 기본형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y축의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했을 때 식이 어떻게 달라지는지를 봤어요. 어, 식이 달라지는 패턴은 x축의 평행 이동이건 y축의 평행 이동이건 오히려 평행 이동하는 것만큼 그 숫자를 빼주는 방식으로 어, 식이 변했죠. 근데 이제 결과적으로 우리가 식을 y는 하고 정리하니까 y축의 평행 이동은 어, 여기 더하기로 그대로 반영이 됐네요. x축의 평행이동은 식에서 이렇게 x 마이너스 p의 제곱으로 반영이 됐습니다. 분석을 할 때는 얘는 꼭지점의 y좌표가 q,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변하지 않았고요. 얘는 꼭지점의 x좌표가 p, 축의 방정식도 x는 p라는 식으로 변했죠. 얘가 영이다라는 식을 떠올리면 편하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럼 이쯤에서 왜, 대체 왜 평행이동을 할 때 이렇게 문자가 빼지느냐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사실 이 설명은요, 몰라도 크게 지장은 없어요. 그냥 받아들이면 되니까. 근데 우리 그냥 받아들이면 뭔가 서운하잖아요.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다. 이 설명을 하기 전에 어 제가 예제를 좀 더 보고 이 설명을 해드리도록 할게요. 자, 거기 백삼십일 페이지에 대표 유형 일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 유형 일 번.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어요. y는 이분의 일 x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어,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이동을 한 그래프를 어, 나타내는 이차함수의 식이 y는 ax제곱 더하기 이분의 삼이다. 그래놓고 a와 q를 구해서 더해라 라고 질문을 하고 있어요.
뭐 대단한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자, 얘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했다라면 그 식은 말이죠. 뭐가 될 것이냐. 이렇게 얘기했지만, 자, 이분의 일 x제곱은 달라지지 않아요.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을 하면 이 더하기 q가 여기에 그대로 반영이 되죠. 그러니까 그 식은 y는 이분의 일 x제곱 더하기 q가 될 텐데 그게 얘라고 얘기해 준 겁니다. 둘이 같았겠죠. 그럼 비교해보면 a는 얼마가 됩니까?
이분의
이분의 일이겠죠. q는 얼마예요?
이분의 이분의
그죠? 이분의 삼이 됐겠죠. 결과적으로 아, 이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를 어, y축 방향으로 이분의 삼, 위로 이분의 삼만큼 올린 어, 그 이차 함수의 식이구나 라고 얘기할 수 있겠네요. 둘을 더하랬으니까 답은 이가 됐겠습니다. 아래에 있는 문제 보겠습니다. 자, 대표유형 이 번입니다. 여기 좀 지우고 제가 다시, 아, 여기도 뭐 짜투리에다 볼까? 어, 여기 지울게요. 자, 대표유형 이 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대표유형 이 번 보시면은요. 오늘 이 개념 하나를 가지고 아까 말씀드린 개념 뭐 세 개, 네 개가 다 설명이 된다. 이런 겁니다. 자, 대표유형 이 번입니다. 자, 이 번 이렇게 얘기했네요. 아, y는 x제곱 마이너스 오라고 얘기했어요. 아, 무언가 평행이동이 이미 된 식이 나와 있네요. 문제에서 묻기도 전에 우리가 한번 분석을 해볼까요? 얘는 어떠한 이차 함수를 평행이동한 걸까요?
y는 x
그죠? y는 x제곱이라는 이차 함수를 평행이동한 거죠. 어느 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했을까요?
y
y축 방향으로 평행이동을 했어요. y축 방향으로 얼만큼 평행이동을 했을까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오만큼 평행이동을 한 거예요. 이 그래프의 모습을 상상을 해볼까요? 기본형이 원점을 지나는 아래로 볼록한 이차 함수였어요. y축 방향으로 오만큼 평행이동을 했다는 얘기는 이렇게 x축, y축이 있으면 어, 이런 그래프가 위로 올라간 거예요? 아니면 아래로 내려간 거예요?
내려가
내려간 거예요. 다섯 칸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꼭지점은 몇 컴마 몇이 돼요?
영,
영 콤마 마이너스 오가 되고 축의 방정식은 변해요? 안 변해요? 안 변한다는 얘기죠. 자, 거기 볼게요. 어, 꼭지점의 좌표는 영 콤마 가다. 어, 가는 마이너스 오가 됐겠네요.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요. 어, x는 영이다. 그러니까 거기에 있는 나는 영이 됐겠군요. 자, y축과 만나는 점의 y좌표. 그 사실은요, 이 점이네요. 그죠? y축과 만나는 점이니까. 그 점의 y좌표는 뭐다? 마이너스 오다라고 얘기할 수 있으니까 다의 값은 마이너스 오가 되겠군요. 괜찮으세요? 거기 좀 더 넘어가게, 넘어가 보겠습니다. 백삼십사 페이지의 대표형 삼 번입니다. 대표형 삼 번 볼게요. 지금 현재 우리가 뭔 얘기하고 있냐면, 어, <gasps> 자, y는 여기도 나옵니까? 나오나요?
어, 나올 것 같은데.
네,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y축 방향으로 q만큼 평행 이동하면 y는 에이엑스 제곱 더하기 q가 된다. 이 그래프의 꼭지점은 영, q다. 준서야 일어나. 축의 방정식은 변한다, 안 변한다? 안 변한다. x는 영이다. y는 에이엑스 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 이동하면 식은 어떻게 변한다? y는 a 곱하기 x가 아니라 x 마이너스 p의 제곱이 된다.
마이너스
꼭지점의 좌표는 몇 콤마 몇이다?
어, A, 나 P, 영.
그죠? p, 영이다. 그리고 축의 방정식은 뭐가 된다?
X는 P.
x는 p가 된다. 이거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거기 대표 유형 삼 번을 보겠습니다. 음, y는 에이엑스 제곱이라는 이차 함수가 있는데 얘를 x축의 방향으로 x축의 방향으로 삼분의 일만큼 평행이동을 했대요. 그 식이 뭐라고 그랬냐면 여기서 뭐라고 그랬냐면 y는 어, 삼분의 이 곱하기 x 더하기 p의 제곱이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어요. 그래놓고 a와 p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자, 우리 이 그래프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를 알 수 있죠. 자, 얘를 x축의 방향으로 삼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y는 얘만 이 조건만 놓고 만들어 볼 거예요. 그럼 a는 안 변했겠죠. 자, 여기 x축의 방향으로 삼분의 일만큼 평행 이동했으니까 뭐의 제곱이 되겠어요?
X 마이너스 삼.
x 마이너스 삼분의 일의 제곱이 됐겠죠. 그럼 얘랑 얘를 비교해보면 a와 p를 구할 수 있죠. a는 뭐가 됩니까?
이분의 이
삼분의 이. p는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
마이너스 삼분의 일이 되는 거죠. 뭐 a랑 q랑 여기서 p랑, 아, p랑 어떻게 하래요? 어, 더하래요. 더하면 답은 삼분의 일이 되는 걸 알 수 있겠네요. 괜찮으세요?
네.
준서 졸면 안 돼요. 한 번씩 걸러서 자고 안 자고 하는 겁니까? 자, 오늘 수업 내용이 좀 지루했나 봐요. 자, 여기 볼게요. 이번엔 이런 얘기입니다. 대표형 사 번입니다. 여기다 볼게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변형된 식이 나와 있어요. y는 오 곱하기 x 마이너스 삼의 제곱이라는 식이 나와 있어요. 우리는 이 말만 보고 어떠한 그래프가 어떻게 평행이동을 해서 얘가 됐는지를 예상해 볼 수 있어야 돼요. 얘는 어떤 그래프가 평행이동된 걸까요?
Y는 오엑스.
y는 오 엑스제곱의 그래프를 x축의 방향으로 얼만큼이요?
삼.
그쵸. x축으로 삼만큼 평행이동을 한 게 얘다 이거죠. 괜찮습니까? 그러면 우리 여기에서 이렇게 얘기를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다음에는 어, 얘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볼게요. 어, 꼭지점은 몇 컴마 몇이 될까요?
삼 영.
네, 삼 콤마 영이 될 겁니다. 어우, 잘 얘기하시네. 자, 얘는 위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볼록할까요?
아래로.
그쵸, 아래로 볼록하죠. 기본형이 여기에 있는 y는 오엑스제곱이었기 때문에 아래로 볼록했겠죠. 이렇게 말이죠. 그럼 대칭 축도 여기 이 선이 됐겠네요. 그게 x는 몇이다?
삼.
삼이다 돼 있는 거죠. 그러니까 꼭지점의 좌표는 삼 콤마 영이고요. 어, 축의 방정식은 x는 삼 되어 있다 이겁니다. 이제 거기에 있는 빈칸을 채워보도록 할게요. 꼭지점의 좌표는 가, 컴마, 빵이다. 가는 삼인 걸 알 수 있겠네요. 이제 이걸 쉽게 떠올리려면 요만큼이 영이다 라는 식을 떠올리면 편하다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에 축의 방정식은 x는 나다. 나는 삼이 됐겠군요. 어, 다일 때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아, 이거 좋습니다. 우리 예전에 이 기본형의 그래프를 볼 때 말이죠. x가 증가할 때 y가 같이 증가한다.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한다. 그게 나뉘게 되는 지점이 어디였습니까?
Y축.
네, 그러니까 대칭 축이었거든요. 무슨 얘기냐면 여기 좀 지워볼게요. 이만큼. 무슨 얘기냐면 음, 예전에 기본형의 그래프는 뭐 이렇게 a가 양수면 이렇게 생겼고 음수면 위로 볼록했잖아요. 그래서 이 부분은 x가 증가할 때 y가 감소하는 부분이고 여기는 x가 증가할 때 y가 같이 증가하는 구간이 된단 말이죠. 여기가 x는 영인 선이고요. 여기는 x가 영인 선의 왼편이니까 x가 영보다 작다. 여기는 x가 영인 선의 오른편이니까 x가 영보다 크다. 그래서 x가 영보다 클 때는 엑스와이가 같이 증가하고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한다. 이런 식의 분석을 했단 말이에요. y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해봤자 축이 안 달라져요. 그런데 x축 방향으로 평행 이동을 하면 축이 달라지죠. 그 경계도 달라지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은 x가 삼인 선의 오른편이에요. 그럼 얘는 x가 삼보다 크겠어요? 아니면 작겠어요?
커요.
커요. x가 삼보다 클 때 엑스와이가 같이 증가하나요? 아니면 하나만 증가하나요?
같이
같이 증가하죠. 여기는 x가 삼보다 커요? 작아요?
작아요.
작아요. 그때 x가 증가할 때 y는 감소하는 거죠. 이런 식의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거기 볼게요. 다일 때 x가 증가하면 y도 증가한다. 그럼 다일 때라는 건 뭐냐면 x가 삼보다 클 때라고 된다는 거죠. 괜찮으세요? 그럼 설명이 너무 길어지면 힘드니까 잠깐 쉬었다가 이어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